치환적분법이라는 제목에 괄호 열고 뭐라고 쓰면 되냐 하면 합성함수의 적분법이라고 적으세요. 합성함수의 적분법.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좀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합성함수를 적분하는 것도 만만치는 않다 이런 뜻이야. 자, 최선을 다해 처음 배우는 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거의 다 처음 배울 테니까 정성스러운 설명을 가해볼게요. 자, 일단 이거부터 좀 질문을 날려보죠. F랑 G랑 지금 내가 뭐 해놨죠? 합성해놨죠? 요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겉미분 F prime 무슨 X? 지엑스. 속미분 G prime X. 이렇게 미분합니다. 요것만 낯설진 않죠? 자, 근데 이거를 그럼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 그 말은 틀린 말 아니에요. 근데 니네가 보통 이렇게 미분돼 있는 걸 적분하지 않고 어떤 함수를 적분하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잘 봐요. large 에프엑스라고 쓴 이놈 있죠? 얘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된다라고 해보죠. 괜찮을까요? 이렇게 됐다고 가정을 해보자. 듣고 있냐? 그러면 잘 봐. F의 무슨 x? 지엑스 곱하기 G prime X라고 돼 있는 놈을 적분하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치환적분은 어떤 함수만 적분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뭔가 곱해져 있는 걸 적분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되면 쫄지 마시고 잘 봐봐. large F의 무슨 X요? 미분해보라고. 그럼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된다가 내 가정이었고 small f의 무슨 x? 곱하기 뭐 prime x? 지금 내 질문이 이걸 적분하라는 거였잖아. 그럼 얘로 돌아간다고. 그러니까 large F에 뭐가 되고? 지엑스 더하기 얼마요? C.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거는 지금 받아들일 수 있겠지. 아, 받아들일 수 있지 않니? 근데 문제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진 않잖아. 그래서 얘를 지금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건 팩트인데, 확실한데 어떤 과정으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해요. 이때 우리가 뭘 하냐 하면 치환을 이용해서 적분을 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알겠지? 이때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론 중에 음함수 미분 생각나요? 자, <clears throat> y가 x제곱일 때 얘를 x에 관해 미분하면 무슨 x? 근데 얘를 x에 관해 미분하는 거는 일단 y에 관해 미분하는 척하면 일. 그리고 무슨 y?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음함수 미분이었다. 맞지? 이때 잘 들어. 얘가 분수라고 그랬어? 아니라고 그랬어? 아니라고 했는데 지금부터는 분수처럼 작동한다고 받아들이세요. 이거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없어요. 고교 과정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바꾸는 작업이 하나 필요하냐 하면 무슨 y는? dy는 이엑스 곱하기 디엑스다. 이렇게 쓸 수 있다로 받아들입니다.
알겠나요? 요거 하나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표정 보니까 뭐 저 정도야 라고 대답하는 것 같아서 자, 지금부터 시도를 해드릴게요. 무슨 integral? F의 무슨 x? Gx. 그리고 바깥쪽에 뭐 prime x? G prime x dx. 이거를 어떤 식으로 치환해서 적분으로 끌고 가느냐. 이 괄호 안에 gx 보이죠? 얘를 t로 치환을 합니다. 뭘로 치환한다고? 그럼 한 번만 보여드리니까 잘 보세요. 이 gx를 x에 관해 미분하면 뭐 prime x? 그리고 이 t도 x에 관해 미분하는 거야. 그래서 중간과정 생략할게요. dt dx죠. 맞아 안 맞아? 이때 무슨 t를? dt 맞죠? d 어허. g prime x dx로 바꾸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바뀌냐면 integral 얘를 뭐라고 치환했죠? 그럼 라, small 에프티가 되는 거 맞죠? 그 다음 여기를 잘 보면 얘가 얘라서 얘로 바뀌는 거야. dt. 쉽지? 그러면 얘가 large F로 바뀐다가 요 뜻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large F에 뭐라고 쓰고요? T 더하기 얼마요? C. 그리고 다시 얘를 부정적분이라서 원위치를 합니다. large F에 아까 T가 뭐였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게 치환적분의 과정이에요. 알아듣겠나요? 자, 그러면 실예를 하나 들어서 배워보죠. 실예를. 아, 이제 수업하는 것 같네. Integral 무슨 젠트? 탄젠트 x가 대표적인 치환적분의 예야. 그럼 integral 탄젠트가 사실은 뭐였냐 하면 코사인 x분의 탄젠트가 지금 코사인분의 뭐라고? 근데 잘 봐. 니네 위에서야. 뭘 니네 위에서야? 아니야. 니네 위에서야. 이렇게 쓰는 거야. 알아듣겠니? 그럼 여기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부딪히면 플러스 되는 거니까 맞지? 이게 잘 보여야 돼. 치환적분에선 잘 들어. 얘를 t로 치환할 거야. 들었니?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죠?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식 안에서 원함수와 도함수를 동시에 만들어야 돼요. 알아들었어요? 자, 그럼 얘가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하면 잘 들어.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는 거야. 여기까지만 보여드린다. 그럼 이 x에 관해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얘 x에 관해 미분하면 dt dx인데 잘 들어. 그럼 결론 무슨 t는 마이너스 사인 x 무슨 x. 자, 지금부터 선생님 계산 습관을 소개할게. 내가 습관이 이러면 니네도 맞춰야 되는 거야. 자, 얘 x에 관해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난 이 뒤에 이렇게 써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죠. 얘를 x에 관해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얘를 x에 관해 미분하면 dt dx죠. 그래서 얘를 굳이 일로 곱해서 옮겨야 되죠. 그걸 한 방에 하자고 그냥. 알겠니? 그럼 하나 더 해볼까? sin x를 뭘로 치환하면 여기 x에 관해 미분하면 그리고 뒤에 dx라고 써줘. 얘는 dt라고 써주는 거야. 알겠어? 음, 그럼 하나 더 해볼까 또? 되게 많이 할 거야 우리. lnx를 t라고 치환하면 얘 x에 관해 미분하면 x분의 일 dx는 dt 이렇게 쓰는 거야. 괜찮니? 니네도 앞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전부 다 한 방에 옮겨서 하시는 걸 권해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보세요. 얘를 이렇게 치환하니까 얘가 요거로 바뀌는 건 이해되죠? 얘가 요 안에 있다 요 얘기예요. 요렇게. 그럼 무슨 integral? 얘를 뭘로 바꾸고 dt. 얘는 뭘로 바꿨고 t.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야. 그럼 대답해야 돼. 뭘 미분하면 t분의 일이야? ln 절대값. 아까 t가 뭐였죠? 코사인 x. 참고로 얘를 미분하면 탄젠트가 나와요. 그래서 공부 좀 많이 한 애들은 얘들아 탄젠트 부정적분이 얘라는 거 외우고 있는 애들도 많이 봤어요. 아, 이것까지 외워야 됩니까? 아니, 그들이 외우더라고요. 내가 뭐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들이 다 좋은 대학 가던데. 그러니까 꼭 외우라고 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걔들은 다 외워. 야, 알아들었니? 어, 요거 미분하면은 탄젠트가 나온다고. 이것도 이제 대답 안 하는 애들 때문에. ln fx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f분의 f prime. 그게 일에도 마찬가지인 거죠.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살려두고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x분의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그래서 이렇게 되고 요거 없어져서 이게 탄젠트 딱 저렇게 들어가. 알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된다. 괜찮니 여기까지? 자, 그럼 지금부터 welcome to 치환적분의 세계로. 자, 문제 쫙쫙 풀면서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라고 필기합니다. 그걸 찾는 게 치환적분법에서의 능력이에요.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 그러면 어떤 놈을 내가 t로 치환하겠다고 맘먹는 순간 그 놈의 미분계수가 원래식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다시요. 지금 뭔 말이냐면 아, 저 새끼 저거 왜 이렇게 갑자기 어려워졌지? 그게 아니야. 잘 봐. 얘들아, 내가 얘를 뭐 한다고? 여기 봐요. 얘를 내가 뭐 할 거라고요? 치환. 그럼 이놈의 미분계수가 이 주어진 식 피적분함수 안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를 미분한 게 여기 있잖아. 그렇게 찾아내야 된다고. 근데 얘처럼 예쁘게 안 나온단 말입니다, 식이.
그럼 아까 무슨 젠트를 얘들아? 아까 뭐분의 뭘로 바꿨는데? 얘를 치환해야 얘 미분한 게 여기 있으니까 치환이 원활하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근데 요거 미분하면 그냥 사인이야 마이너스 사인이야? 근데 그 부호 정도는 조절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풀다 보면 납득이 좀 갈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자, 합니다. 지금부터 십 번. 잘 보세요. 십 번에 일 번은 우리 엄마도 풀어요. <laughs> 진짜 푸실, 푸실 줄 알까? 근데 이번 일요일 날 가니까 물어볼게요. 엄마한테. 엄마 치환적분 알아? 한번 물어볼게요. 뭐 엄마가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겠죠? 봐봐. integral 몇 x제곱? 삼십 엑스 제곱 괄호 아니 x 세제곱 더하기 일 하고 dx 맞지?
아니요. 저 괄호를 네 개.
여기 네 제곱이요? 아, 참고로 이렇게 안 한 이유가 이거 선생님도 이 생각 했었는데 그냥 치환만 할 거면 이러면 이거 전개해서 적분하죠. 문과 애들도 한다고요. 알겠어요? 근데 이러면 문과가 해요 못해요? 하긴 하죠. 근데 시발시발 하겠죠. 아니 이거 언제 전개하나 이럴 거 아니야. 알아듣니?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잘 들어야 돼요. 이게 몇 차요? 삼 차 미분하면 몇 차? 그 여기 있네. 그럼 요거 미분하면 뭔 거야? 아 이거 천천히 요거 요 괄호 안만 미분하면. 근데 여기가 몇 x제곱이니까 아 이렇게 하자 이런 얘기야. 이게 봐야 알아들어. 이게 봐야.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누구를 치환하기로 맘먹은 거죠? x세제곱 더하기 일을 통키로 치환합니다. 됐지? 가끔 어떤 애가 요것만 치환하는 애 있는데 그럼 치환적분은 성공하지만 전개의 과정이 남아요. 우리가 치환적분하는 이유가 단순하게 하려는 거거든. 괜찮냐? 자, 그럼 여기 지금부터 음함수 미분하는데 김재하 방식으로 합니다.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뒤에 뭐 붙이자? dx. 얘는 뭐가 된다? dt. 그래서 얘랑 얘의 곱을 dt로 치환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선생님 어떻게 얘랑 얘랑 떨어져 있는데 얘 붙여요? 그러면 그럼 붙여요. 그러니까 얘랑 얘 곱을 무슨 t로 바꾸고? dt. 얘는 뭐로 바꾸고? 그럼 t 네 제곱 하고 무슨 integral? 이제 이거 못하면 옆에 문과 친구가 무시한다 우리를. 그래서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분의 일에? 오분의 일에 t 몇 승인데 그 t가 뭐였죠? x 사 승, 삼 승 이거에 오 승이 되고 더하기 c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 C. 또 여기는 십 씨라고 안 쓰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C는 똑같아요. 알겠지? 모르는 상수니까. 여기까지 괜찮니? 앞에 십까지 곱해달래. 그래서 오분의 일이었는데 십 곱해서 이로 바꾼 거야. 알겠어? 아니 이게 얘들아 근데 이게 원래 처음 배울 때는 반응이 다 이렇거든요. 아 진짜 진짜 이거 짜증나네 막 이런 생각하는데 복습을 한 이, 삼 일 정도만 해주면 여기는 선생님 경험상 거의 육, 칠 등급도 풀어내긴 해요. 아 미안, 미안합니다. 그 말은 취소할게요. 왜냐면 육, 칠 등급은 내가 볼 때 지금 여기까지 안 왔을 거예요. <laughs> 여기까지 안 왔고 그러니까 한 사, 오 등급 정도 돼도 이거는 다 할 줄은 알, 알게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연습에 관한 문제예요. 지금 보는 건 좀 니네가 낯설다 이런 느낌이 강해서 그럴 텐데 한 기본서를 한두 번 정도만 풀어보면 이거는 그냥 손에서 쫙쫙쫙쫙 풀리는 문제긴 한데 아, 미안, 미안합니다. 내 생각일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괜히 니네 표정 보니까.